야, 이 야생화가 꽃을 피웠네요. 이 야생화는 제가 해마다 소개하는 미나리냉입니다. 미나리냉이. 미나리냉이과라서 초봄에 꽃이 피기 전에 연할 때는 잎과 줄기를 데쳐 가지고 먹습니다. 우리 부모님 세대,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 때 식량이 부족했을 때 이 초봄에 나는 웬만한 식물들은 다 먹었습니다. 그런 연유로 이렇게 많이 즐기들 먹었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요새는 뭐 먹거리가 넘쳐나는 시대고 나무들도 많기 때문에 미나리 냉이는 잊혀져가는 하나의 식물이 되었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잊혀져 가는 것들에 대한 것에 한번 관찰도 하고 공부도 하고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무조건 산에 올라가지고 정상만 찍고 내려오는 것보다는 숲에 이렇게 자생하는 식물들, 야생화들 공부해 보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. 미나리냉이를 자세히 보면 굉장히 꽃이 이쁩니다. 미나리냉이였습니다.